오늘은 그라나다를 떠나는 날. 거기서 찾아서 가면 돼요. 자리는 있겠지? 세비야 도착! 우리 B&B 호스트가 바로 옆 지금 체크인 안 된다 그래서 시간이 엄청 붕 떠서 시간 한 1시간 죽여야 돼요. 짜증나.
잘 잤어.
잘 잤어? 무겁지? 세비야 잘 도착했습니다.
Bienvenidos, mi casa.
<laughs> 여기 되게 새 거다. 예뻐, 되게 girly해. 부엌도 잘 돼 있고 여기가 완전 중심가는 아니지만 소파도 예쁘고 마음에 들어 여기.
잘 골랐어?
응. Buenos días. 우리 어제 세비야 도착해서 자고 장도 보고 그리고 이제 세비야 둘째 날 나왔는데 지금 세비야 구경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어. 마르코가 이발을 좀 해야 돼요.
머리만 조금 긁고 싶은데.
머리를 먼저 깎고, 아니야, 그 전에 스페인에서 아침을 시작해야 되는 게 있죠. 쭈로로 아침을 시작하고 머리를 깎고 그러고 세비야를 좀 구경해 보려고요. 이발소 가까이 쭈로가 있는 데를 찾아서 쭈로 먹고 이발하고 해보자. 거의 다 왔어 우리? 여기로 먼저 쭈로를 먹으러 왔어요.
Ah, un churro, una ración es ¿cuánto?
¿De los grandes o los pequeños?
큰 거 1분.
Pequeño?
Pequeños. Vienen 8 palitos. 8 palitos.
아, 8개래, 작은 거는. Sí, una ración de 8 pequeño y un café con leche y café americano.
작은 걸로? 오늘은 스키니한 추로네.
네. 근데 지금 우리 한 달 됐잖아. 스페인 와서 한 달 동안 거의 매일 아침 추로 먹었잖아.
아침에 추로 안 먹으면 좀 이상해.
근데 스페인 떠나면 어떡하냐, 추로 먹으면.
그날이 곧 다가오고 있어 지금.
오늘 특히 맛있네? 가늘은 쭈로 하나, 커피 2개, 5.20. 그러면 이발소로 가볼까? 세비야의 이발사를 찾았나요?
제목이 세비야의 이발사야.
그러네.
느낌 있지 않아 좀?
¿Puedo grabar? <laughs> Okay.
Sábado pasado. Y digo, coño, tengo una boda el 25 fue y tengo otro el día 9 de diciembre, ya es la última. Y digo, venga, pues coño, me pelo antes de la boda y ya voy pelado para las dos.
Oh, I like it. Me gusta.
Carajo con mi tío.
Gracias. 마음에 드는데? 어때? 딱 서봐 좀 보자. 한 바퀴
약간 좀 내 스타일로 자르진 않았는데
돌아봐 한번.
내 정성껏 잘라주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았어.
응, 세심한데? 응. 너무 짧지도 않고 단정해.
그 세비야는 훨씬 더 커. 느낌이 완전 대도시 느낌이 확 나지 않아? City center로 나왔거든요. 사람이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페이스대로 걸 수가 없어.
어.
막혀 진짜.
잘 안 비켜줘, 스페인 사람들. 다 my way야, 다.
네, 오늘은 좀 모던한 건물 다 왔어요. 여기가 Setas de Sevilla, 세비야의
귀엽다.
버섯. 짠.
어.
나 이거 처음 봐. 나 이거 처음 봐. 없었어, 그때.
되게 여기 광장 위로 올라가면 뭐 광장같이 앉아가지고 사람들 사진도 찍고 되게 쉬기 좋겠다.
저 위에가 다 전망대라는 거지? 약간 느타리 버섯 같지 않아?
<laughs> 느타리 버섯 네가 제일 좋아하는 버섯이야?
이렇게 퍼진 게 느타리 같아, 양송이 버섯은.
Looks pretty cool. 멋지네. 저기 계단으로 올라가면 뭐 도시마다 있는 I love Sevilla.
아, 조심.
그거도 있네. 우리도 한번 올라가 보자.
그래?
와, 군밤 냄새 좋네.
아.
지금 여기 크리스마스라서 뭐 크리스마스 마켓 그리고 그냥 작은 이런 뭐 놀이기구 같은 거 set up 해놨네.
이거 만들 때 요 플라자 동네가 너무 죽어서 여기 플라자를 활성화시키려고 이걸 계획을 했대.
아, 그래. 그 여기 그냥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그냥
사실 이게 뭐 역사적 의미가 있는 건 아니잖아.
이게 목조 건물이래.
나무인데 그 세비야 사람들 중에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되게 많대.
왜 싫어해? 난 되게 멋진 것 같은데?
아, 나도 그렇긴 한데 뭐 걔네는 세비야에 이미 우리의 자랑이랑 그런 역사 유물이 많은데 왜 이런 모던한 거를 짓냐.
뭐 굳이 이런 걸 또 만들어가지고 우리 뭐 역사가 있는 도시를 해치냐, 약간 이런 의견인가?
어, 오히려 모던한 걸 흉물로 보는 그런 시선도 많았대.
아,
근데 어디나 그렇지 루브르도 싫어했다며 파리지앵들은.
맞아. 루브르도 되게 싫어했다며.
어, 어.
그거 막 피라미드 같이 만들어 놓은 거?
근데 이것도 싫어하려면 이유는 알겠는데 난 너무 귀여운데? 오히려 나는 막 유리랑 그런 콘크리트 안에서 이거 하얀 나무라 너무 예뻐.
어. 없다.
이렇게 경치 보고 가다 보면 <laughs> 발에 오렌지가 채여. 나 아까도 하나 터뜨렸어, 실수로.
내가 아까 패스한 거 못 받았어?
<laughs> 오렌지였어?
어.
진짜 후두둑 후두둑 떨어져. 아,
한국 사람이야.
그러네.
한국 사람이 버스킹하고 있어.
그러네.
뭐라고 얘기해주고 싶다.
소리 예쁜데?
대단한 용기다 저거는, 그치?
혼자서 그것도 저거 다 챙겨와서.
어, 어. 노래 잘한다고 한마디 해주고 싶다.
응. 그 비긴 어게인인가 그거 보면 한국 가수들도 외국 나가서 하기 힘든데 자기 누군지 모르니까 저렇게 일반인이 하는 거 대단한 거야.
어. 혹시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유명한 사람 아니야?
Maybe.
전차 다니는 길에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게 한 게 되게 좀 신기하다.
앞에는 전차, 뒤에는 마차.
어,
<laughs> 그리고 사방에 스쿠터.
어. 근데 중간에 걸어 다니면 안 돼.
Yeah. 여기가 오른쪽 이 담벼락 너머가 Universidad de Sevilla야.
어.
이게 대학로인 거지, 그러면? 세비야에?
여기 그 술집 같은 것도 꽤 있는데, 어제 밤에 나오니까 애들 엄청 많더라.
응. 야, 세비야 대학생들 부럽네. 대학로 멋지네. 나 밤 사도 돼? 밥 먹고 싶어.
그럼, 그래.
아니, 몇 개 안 들어갈 것 같아.
그럼 3불짜리 사.
그래, 아, tres, por favor. 몇 알 들어가지도 않는다. 그래도 너무 먹고 싶었어, 금방.
따뜻하긴 해?
응.
That's good.
우리 이거 들고 거기 플라자 데 에스파냐 가서 먹자.
그래.
그리고 우리한테는 beer가 있지롱.
Beer는 하나밖에 없어서 내 거야.
나눠 먹자, 맥주랑 밥.
내 거야, 그건. 맥주는 각자 알아서 챙기는 거야.
내가 감 줄게.
아니, 감도 내가 다 깎았거든? 내가 감을 몇 개 줄게, 맥주 대신.
우리 플라자 에스파냐 옆에 그 공원도 있대, 엄청 크게. 거기도 가보자.
그래. 지금 믿겨? 네, 30도야.
예, 30도 솔직히 좀 오바고?
아니야, 진짜 30도 맞아.
아, 한 20도?
아니야, 그늘에 있으면 그렇지. 진짜 햇볕에 있으면 30도야, 진짜.
그러니까 그늘이랑 해랑 온도차가 너무 심한데 여행하기 너무 좋아.
여름에 스페인 오면 나 못 견디게 더워가지고 제대로 구경 못 할 것 같은데.
중간에 계속 호텔 가서 쉬어야 될걸, 저거서?
어,
여기는 세비야에서 제일 유명한 플라사 데 에스파냐.
음.
제일
여기가 뭐야? 그 김태희가 춤추던 곳으로 알려져 있는 데지?
<laughs> 한국인한텐 그렇게 유명하지.
음. 이게 타워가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.
네. 다른 거는? 여기 써있네.
아, 이게 북쪽 타워다. Torre Norte.
남쪽은 어딨어?
야, 멋지다. 와, 어쩜 이래. 나는 여기가, 나 스페인 여행 거의 한 달 동안 했잖아. 여기가 나의 favorite spot이야.
진짜 예뻐. 화려한, 진짜 화려한 주황 빨강인데 가운데 불까지 있으니까.
그리고 저기 사람들이 이렇게 막 앉아 있는 데가 스페인에 있는 도시가 다 있대. 여기는 아비야, 저기는 바르셀로나, 그거 막 축구팀 같은데 저런 국기 같이 있는 거?
세비야도 있겠네? 저거 진짜 바르사 그거야.
이렇게 하나하나 다 돼 있어, 여기. 도시마다 다 있어. 이게 alphabetical order로 쫙 있어, 끝까지.
그러네, 여기 까디주고.
그래서 이거를 여기를 Plaza España라고 하는 것 같아.
스페인의 도시가 다 있어서? 진짜네. 이 자세히 보면 발코니 저 레일 하나하나에도 무늬가 다 있다.
그럼.
한 칸 한 칸. 여기 다리에 무늬 좀 봐. 말라가를 선택했어? 이렇게 다 만지고 사람들 그냥 앉아서 책 보고 쉬고 할 수 있게 해놓은 게 진짜 좋다. 우리가 이렇게 왔잖아. 말라가에 내려서 저기 론다도 가고 세비야로 쭉 올라왔네, 여기로.
플라멩코 쇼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자리를 잡았습니다.
Un puestecillo, un puestecillo de vender chuchería para los chiquillos, de vender chuchería para los chiquillos. Y voy a hacer yo contigo en el
와, 진짜 저렇게 열정적인 춤은 처음 본다.
플라멩코 우리 가기 전에 따로 우리가 예약 안 해서 못 보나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너무 좋다.
그리고 여기서 보는 게 나는 더 좋은 것 같아.
물론 식사 드링크랑 하면서 그 플라멩코 공연장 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멋진 데서 플라멩코 보는 것도 너무 좋지 않아?
막 그냥 한 5분 정도 할 줄 알았거든. <laughs> 근데 지금 뭐 20분, 30분을 연달아 하는데 그냥 계속.
진짜 대단하더라. 나는 춤도 춤인데 기타 대단한 것 같아.
어. 아, 그 노래 부르는 사람도 장난 아니야?
어떻게 그렇게 계속 악보가 있는 것도 아니고 프리스타일로 그렇게 셋이서 다 합의 맞춰서 하냐?
근데 누가 먼저 할 거 없이 기타를 따라서 할 때도 있고, 춤을 따라서 기타를 칠 때가 있고, 되게 멋진 쇼였어.
맞아. 아직도 하고 있어. 지금 배 타려고 줄 서고 있는데 이 배 타려면 티켓은 저기 가서 사야 돼요. 저쪽에 화장실 옆에 티켓 오피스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지금 사왔는데 35분이 6불이고 1시간 10분이 10유로야. 그래서 우리는 35분만 하는 거 6유로 샀고 마지막은 6시까지래.
음,
그래서 지금 사길 잘한 것 같아.
줄이 좀 있어. 음.
좀 비싸긴 한데 여기 나 물 있는 건 처음 봤어. 저번에 왔을 땐 여름에 왔는데 완전 바싹 말라 있었거든?
아, 그래?
그래서 배 타보고 싶어.
내가 열심히 저어볼 테니까 후딱 타자. <laughs>
오케이, 좋아. 이거 다음이야.
어.
근데 이거 금붕어야?
오, 금붕어네.
우와, 쟤 진짜 커. 이 물이 되게 맑은가 봐.
어,
얘네가 다 살 정도 진짜 많아, 저기. 저기 흰 거다, 그거.
잉어.
코어판드 가면 있는 거 세상.
Who wants to paddle?
미.
Okay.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여유롭게? 진짜 잘한다. Hi.
아이.
잘 되고 있어?
어, 은근 트래픽이 있어.
<laughs> 베네치아랑 또 다른 느낌이다. 물론 이거는 만든 연못이긴 하지만. 와, 해도 난다. 와, 다리도 밑에서 보니까 멋있다.
너무 좋다, 여기.
와,
저 구름 봐, 저쪽에. 타이밍도 기가 막히다, 우리.
진짜. 시간 너무 잘 골랐다. 나 스페인 광장 배 완전 추천이야, 오빠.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되게 로맨틱한 것 같아.
아, 로맨틱해? 나 힘든데. <laughs>
그래? 난 너무 로맨틱한 것 같은데? 이거 배는 해질녘에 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.
너무 12월이라도 낮에 타면 너무 햇살이 뜨거워가지고.
낮에는 너무, 우리 낮에 살짝 더웠는데 지금 살짝 저녁 돼가니까 여러분 스페인 광장 오면 마지막이 6시라고는 하는데 한테.
31도였어. 4시 반에 딱 줄 서면 될 것 같아.
해가 저갈 때 타니까 너무 좋아요. 빛도 예쁘고 건물 색깔도 훨씬 예쁘고 지금 저기서 출발해서 광장 반원을 이렇게 도는 건데 이게 꽤 힘든가 봐. 노젓는 게 이까지는 안 와. <laughs> 사람들이 플라멩코 하는 저 반까지만 갔다 돌아가고 아무도 안 가, 여기.
우리밖에 없어.
<laughs> 아무도 없어.
이게 생각보다 어렵다고.
아, 물에서 보는 광장 너무 예쁘네. 반사돼서.
어때? 생각보다 힘들지?
어렵다, 이거. 못 갈 것 같은데? 잠깐만. 한쪽만 해야 될 것 같은데? 내가 왜 안 움직이지?
저 벽이랑 지금 가까워졌어.
응.
이 광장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것도 있지만 되게 즐기기 잘 돼 있다. 사진 찍기도 너무 좋고 플라멩코 쇼도 하고.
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우리 막 다른 예쁜 데 많이 가봤잖아. 뭐 벨기에도 그렇고 그 브루셀이랑 베네치아 이런데 너무 예쁜데 나는 거기 가면 아쉬웠던 게 거기 그 플라자에 앉아서 식당에서 먹지 않으면 거기를 사실 오래 즐기기가 힘들잖아.
맞아. 무조건 앉아가지고 뭐 사 먹어야지.
벤치도 피렌체도 기억나? 다리는 너무 아픈데 보고는 싶고 근데 여기는 몇 시간을 있어도 저거 다 그냥 앉아도 되잖아. 그냥 다 앉아있다 산책하기 진짜 이 광장을 즐기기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.
너무 잘 돼 있다. 진짜 my favorite spot이야.
에스파냐 광장은 원 없이 보고 간다. 이제 배가 고파지니까 우리 집에 가서 저녁 먹고 또 밤을 즐기러 나올까?
그러자.
오늘 Ahora, ahora. Torre del Oro. 참.
세크레토가 맛있어?
세크레토가 최고 맛있어. 완전 이번에 와서 세크레토 맛들렸어.
식감이 되게 좋아.
약간 항정살처럼 아삭아삭 거리지 않아?
많이 먹어.
난 몰랐거든? 왜 세크레토인 줄 알아?
왜?
세크레토가 말 그대로면 secret이잖아.
근데 이게 부위는 앞다리랑 배랑 사이래.
그래.
근데 그 크지 않은 그 부분이 너무 맛있어서 Secret Iberian Secret이라고 불린대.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서 비밀로 하고 싶다는 뜻 아닐까? 난 처음에 슈퍼 가서 봤을 때는 삼겹살보다 그냥 기름도 적어 보이고 아 뭐야 그랬는데 솔직히 와서 삼겹살보다 더 맛있어, 이 부위가.